뭐지 이제 장권혁 뭐지 공격 있잖아요. 공격 공격 패턴은 정말 단순하면서도 어려워요. 장권혁은 일단 기본적으로 번개 점프슛 이거 있고, 가속을 키면서 파생되는 퀵슛이랑 가속 킨 상태에서 파생되는 스텝 백슛, 이 세 개로 먹고 살아야 돼요. 가속은 킨 상태에서 이 초가 되면 꺼져요. 가속을 킨 상태에서 스텝 백을 넣는 게, 자, 지금 이렇게 돌아다니면 그냥 뛰어다니는 게 보이잖아요. 근데 가속을 키면 가속을 킨 게 눈에 보이죠. 일단 장권혁은 퀵슛, 패스를 받고 올리는 퀵슛, 가속 퀵슛에서 이제 모든 공격이 파생되거든요. 근데 이제 상, 한 사 점 뭐 이렇게 먹으면 상대방은 이제 대비를 한다고요. 대비를. 장권혁 밑에 이제 가속이 깔리면, 아, 얘 퀵슛을 올리겠구나 라고 예비를 뛸 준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이제 상대방의 그 판단을 흐리게 하기 위해서 스텝 백을 딱 섞는 거죠. 가속을 킨 상태에서. 그러면 이제 상대방은 이제 이지선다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속을 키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가속은 이 초가 되면 꺼지죠. 이렇게 뛰댕기다가 이 초가 되면 꺼집니다. 번개 점프슛이랑 가속 퀵슛이랑 타이밍, 네, 다릅니다. 번개 점프슛은 보고 바를 수 있는데 가속 퀵슛은 살짝 예불성이 있습니다. 번개 점프슛은 딱 뛰는 거 보고 바로 뛰면 윤대혁 같은 애들은 그냥 바로 쳐버려요. 근데 가속 퀵슛은 조금 예불이 필요해요. 예, 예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냥 번개슛은 그렇게 추천은 안 합니다. 물론 페이크 후에 번개슛, 그것도 좋죠. 첫 번째 가속 퀵슛, 공격 패턴 이거 하나, 그리고 가속 킨 상태에서 페이크 하면 상대방이 걸립니다. 가속 퀵슛을 두 번 정도 먹으면 상대방은 이게, 아, 얘는 미들이 들어간다는 게 깔리기 때문에 쉽게 페이크에 걸려요. 왜냐면 퀵슛은 예불이기 때문에. 그렇죠. 고권혁은 페이크하고 이제 백스테이슛 있으니까 더 막기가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가속을 킨 상태에서 페이크 한번 하고 그냥 퀵슛 올리는 거예요. 좀 그 가속, 가속 퀵슛 말고 그냥 일반 번개 점프슛. 이게 두 번째 공격이에요. 그리고 가속 킨 상태에서 스텝 백. 이게 세 번째예요. 이렇게 세 개 가지고 먹고 살아야 됩니다. 스텝 백 할 때 약간의 팁을 드릴게요. 이거는 뭐, 어, 꿀팁이라고도 할 수는 없고요. 그냥 알아두면 좋은 거. 일단 스텝 백 범위, 이거는 이제 항상 기억하시고요. 이 들고 있지 마세요, 손. 방금 보셨죠? 다시 가속을 켜고 들고 있지 마세요, 손을. 손을 들고 있으면 아, 얘는 스텝 백이구나, 그냥 수비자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안 들키고 쏠려면 패스가 오는 시점에서 그냥 딱 한 번만 눌러주세요. 보여드릴게요. 한 번. 안 보이죠? 패스가 오는 시점에서 스텝 백을 딱 한 번만 눌러주시면 돼요. 응. 손을 안 들잖아요. 약간의 팁이에요, 이게. 손 안 들고 바로 그냥 스텝 백을 뒤로 당겨버리는 거죠. 손을 들면 나 스텝 백 쏠 거야 라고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이걸로도 상대방한테 심리를 걸 수가 있어요. 손을 들고 놔요, 그냥. 예. 예, 놓고 그냥 가속 킥슛. 이것도 흐릴 수 있어요, 이걸로. 손 들고 나 스텝 백 할 거야 하고 이제 상대방 스텝 백 대기했는데 가속 킥슛이 올라가는 거. 예, 손 내리고 다시. 아, 맞아요. 캐치슛 있는 애들은 다 적용돼요, 그게. 장권혁 스텝 백은 범위에서 삼 점까지 무조건 안 나가나요? 나갑니다. <laughs> 나가요. <laughs> 나가요. 예, 나가잖아요. 다시 이거 딱 걸치면 옆 삼 점 나가요. <laughs> 애지간해선 안 나갑니다. 근데 애지간해선 진짜 그냥 나가면 아씨 나간대 하고 넘기면 돼요. 그냥 미안해 <laughs> 이러고. 진짜 애지간해선 안 나가요. 진짜 완전 간당간당하게 걸쳐야 돼요. 이것도 팁이면 팁인데 수비를 할 때 저도 근데 이거는 이론만 알고 저도 잘 당해요. 마크자를 봅니다. W를 누르면. 그건 아시죠? 마크자를 계속 무조건 봐요. 자기 메인 마킹 상대자를. 어디에 있든 메인 마킹 상대자를 알아서 봅니다. 지가 W 누르면. 이걸로 최대한 가속, 가속을 켰을 때 이제 역방향이 안 걸리고 바로 뛰어가게끔. 만약에 이제 정대만이 오른쪽에 있고 이제 호장이가 여기 있으면 호장이가 여기서 이렇게 나갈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내 마킹 상대가 여기 있다. 그러면 마크자를 한번 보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 또는 이렇게 돌아가는 거, 최대한 역방향을 안 걸리게끔 그냥 최대한 help 수비 갈 수 있게끔.
그래서 수비할 때 전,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계속 이렇게 돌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알아두고 있는 게, 알아두면 좋을 게, 만약에 난 호장이 수비가 아니에요. 난 이정환 수비야. 근데 이정환이 여기 있어요. 호장이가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이제 빠져요. 그리고 이정환은 여기 있고 나는 여기서 호장이 킥덩을 대기하고 있죠. 그럴 때는 그냥 마크 한번 누르고 그냥 뛰어가면 역방향 안 걸립니다. 예, 잘 안 걸려요. 그러니까 무조건 마크를 누르면 내가 마킹하는 상대방을 본다는 거. 예. 그거를 알아두면 최대한 역방향 안 걸리고 가속을 쓰실 수 있어요. 그냥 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막 계속 이래 돌고 있어요. 돌면서 그냥 뛰어가고 돌면서 뛰어가고. 그냥 이렇게 와, 와리가리 하면 걸리고, 이렇게 돌고 있으면 안 걸려요, 역방향. 절대. 이렇게 하면 걸리고 돌고 있으면 안 걸리죠, 역방향이. 그래서 저는 그냥 계속 빙글빙글 돌다가 뛰어가고 빙글빙글 돌다가 <laughs> 뛰어가고. 예. 근데 이제 이게 가속, 사람들이 한 번씩 이제 헷갈려 하는 게, 아, 그러면 권혁이는 가속을 계속 쓰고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상대방에 따라 달라요. 이정환 같은 경우는 앞에서 수비하시는 분들도 있고 옆에서 수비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졸래 뛰어다니면서 수비하는 케이스예요. 그러다가 앵클 많이 걸리죠, 저. <laughs> 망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캐릭터마다 수비하는 법이 거의 다 달라요. 예. 황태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고 가잖아요. 근데 뭐 가속으로 뛰어봤자 뭐, 뭔 의미가 있겠어요. 그냥 앞에서 그냥 있다가 그냥 뛰는 순간 그냥 가속 블락. 예. 그리고 주로 권혁이는 후보를 보는 편입니다. 그리고 각태웅 상대할 때는 가속 뛰댕기는 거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가속 블락이 따로 있다기보다는 가속을 키면 블락 범위가 일이 더 늘어나요. 일의 수치는 엄청 큰 거 아시죠? 예, 장권혁 mastery에 있습니다. 이게 여기 가속 추격에 들어가면 이거 보이시죠? 이거 여기 보면 장권이 가속하는 도중 점프하여 더 멀리 있는 공을 블락할 수 있다. 블락 범위가 일이 올라가죠. 이 일의 차이가 상당히 커요. 아, 빡백고도 있어요? 가속 상태에서 블로킹 보여. 아, 빡백도 있네요. 근데 빡백은 영 점 오죠. 장권혁은 일입니다. <laughs> 어쩔 땐 일반 블락 모션일 때가 있고 어쩔 땐 장권혁 전용 모션일 때가 있는데, 요거 이 얌생이처럼 휘저가는 거 이거 그냥 이거는 뭐 확률적으로 뜨는 것 같아요. <laughs> 얌생이처럼 그냥 휘적하는 거. 이거 블락을 치면 그나마 나은데 블락 못 치면 이것만큼 볼품없는 블락슛이 없어요 진짜. <laughs> 근데 이거는 덩크나 레이업을 상대할 때는 이 모션이 안 나가요. 예. 이거는 점프슛, 그러니까 점프슛 삼 점슛 한정으로 나가요 이게.
번개 블록슛 이게. 레이업 덩크에는 안 나갑니다. 덩크나 레이업 바르고 뛰었는데 저거 나가면 어, 그렇죠. 아씨 못 발랐네 이겁니다. <laughs> 그냥 희적하면 못 발랐구나. <laughs> 근데 이제 장권혁은 수비할 때 수비자랑 너무 붙어있으면 안 좋아요. 오히려 독입니다. 독. 거리를 유지해 놓는 게 오히려 블락이 훨씬 잘 돼요. 단점요? 장권혁 단점? 솔직히 말해도 될까요? 솔직히 말해서 전 장권혁 단점 그렇게 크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 왜냐하면 보세요. 미들 삼 점 블락 범위 넓잖아요. 블락 범위가 일단 넓, 넓어요. 이제 수비 범위가 넓, 넓다는 건 어느 정도는 좋은 거예요, 그게. 자, 그리고 help 수비 빨리 가잖아요. 대시기가 있으니까 help 수비가 빨라요. 그리고 공격 시에 메인득이 안 될 뿐이지 서브득도 가능해요, 장권혁은. 예. 서브득도 가능해. 블락법이 넓어. 대식이 있어. 그러니까 막 좋은 건 아니지만 막 쓰레기는 아니고 딱 중간, 딱 중간 타치. 예. 다리가 되게 잘, 아, 맞다. 예. 이 새끼 다리 개쓰레기예요, 진짜. 다리 진짜 핵병신. <laughs> 진짜. 아마 장권혁은 사십 대가 되면 휠체어 타고 다닐 거예요, 아마. 예. 센터가 못하면 <laughs> 센터가 못하면 진다기보다는 장권혁 소잡은 센터에 의지를 많이 하죠. 그냥 운이 운빨, 운빨 슛이기 때문에. 예, 운빨 슛이에요, 장권혁은 그냥. 근데 안 발리고 쏠 수 있다는 메리트가 엄청 크죠. 그렇죠. 심리썸, 나 심리 졸라 잘해. 그러면 예, 메인 scorer도 가능하죠. 근데 결국은 운빨이다. 예. 노마크, 저 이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하는 거 보면 노마크 미들이 상당히 많이 튑니다. 예. 그럴 때는 그냥 아유 에이퇴 하고 그냥 다음 것도 던지고 해야죠. <laughs> 단점이 참 자, 다리가 잘 풀려요. 아, 그리고 카카로님, 장권혁은 거산이 지금 적용 안 되는 버그가 있습니다. 제가 진짜 너무 다리가 쳐 풀려가지고 장권혁 왕룬을 거산을 껴봤는데 장권혁 왕룬이 거산 박으면 거산이 적용이 안 돼요. 적용 안 돼요. 허태환은 적용, 허태환뿐만 아니라 모든 캐릭은 다 지금 거산이 적용이 되는데 장권혁만 적용이 안 돼요. 내가 보여드릴까요? 지금 왕룬 뜨죠? 위에 왕룬이 이렇게 뜨거든요. 아무리 멀리 있어도 왕룬은 떠요. 마크만 잡으면 예, 이렇게 다 뜬단 말이에요. 아무리 멀리 있어도 마크 버튼 눌러요, 저는. 그러니까 누를 때도 있고 안 누를 때도 있긴 한데 마크 버튼 전 누릅니다.
왜냐하면 그러니까 마크 버튼을 눌러야지 조금 섬세하게 이동을 할 수 있어요. 특히 이정환 같이 이제 앵클 걸라는 애들 보면, 예, 마크 버튼으로 이제 살짝 뒤로 가고 살짝 앞으로 가고 그런 걸 연습을 해야죠. 이제는 권혁이, 권혁이도 지금 거산 끼고 있어요. 야, 권혁이 역시 캐릭터 다크서클 봐. 정말 아름다워. 안 뜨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안 뜨죠 지금. 저 마크 잡고 있는데 왕눈이 아, 이게 활성화가 안 돼요 지금. 지금 계속 잡고 있는데도 깜빡만 할 뿐 활성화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이제 장권혁 거산을 쓰시려는 분 있으면 안, 안 쓰는 걸 추천드려요. 활성화가 안 돼요 아예. 거산으로, 거산으로 인한 그런 이득을 전혀 못 봅니다. 제가 그 건의 게시판에, 버그 건의 게시판에 올렸거든요. 근데 뭐 보는 둥 마는 둥이에요. 이거 그 거산 적용 안 된다고 제가 올렸는데도 전혀 이런 그거를 안 해주고 있어요. 보세요. 이 적용이 안 되잖아요. 아무리 마크 잡고 있어도 깜빡만 할 뿐. 그리고 왕눈은 전호장이나 윤대협 또는 이제 이렇게 덩크 레이업이 주류인 애들은 공중전, 그리고 공중전이랑 슛봉쇄, 여기 보면 제가 두 개 나눠 놨거든요. 레이업 덩크가 주류인 애들, 뭐 황태산 전호장을 상대할 때는 공중전이랑 슛봉쇄를 껴서 이제 레이업 범위를 조금 더 넓히는 거예요. 덩크랑. 그리고 환호를 끼는 거는 이제 고대만이 나오면서부터 제가 이제 아 이거의 필요성을 느꼈거든요. 더 큰 환호 이거 오랩을 낀다고 해도 많아봐야 세 번, 두 번이에요. 근데 차는 게 빨라요. 내가 필요할 때 쓸 수 있게끔. 그리고 keeping 해놓을 수 있는 시점이 환호가 없을 때보다 환호가 있을 때, 있을 때가 훨씬 빠르다는 거죠. 자, 고대만이 궁을 켰어요. 그러면 거진 확정 블락을 때릴 수 있어요. 환호가 있으면. 고대만을 위한 keeping, 그리고 홍익현, 뭐 이정환 궁슛, 이런 것들을 위한 keeping이죠. 일종의. 어차피 근데 환호가 있고 없고는 별로 큰 차이는 안 나요. 권혁이는. 근데 더 빨리 채우고 더 빨리 keeping을 딱 시켜놓고 고대만 턴한 다음 슛하는 거. 그렇죠. 거진 예불성이죠. <laughs> 그러니까 엠브이피를 킨 고대만의 턴하고 슛하는 건 예불이죠. 이지선다 턴슛과 그리고 fader 두 개. 궁빙이요? 많이 나죠. <laughs> 궁빙 졸라 냅니다 저. <laughs> 근데 이제 거진 긴급 용도로 많이 써요. <laughs> 장권혁 궁블락을 사람들이 이제 수비자, 그러니까 공격자 궁극기에다가 장권혁 궁블락을 쓰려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은데 아깝습니다. 하지 마세요. 저도 근데 쓰긴 하는데, 예, 어차피 그냥 궁블락은 상대방이 궁을 올렸어요. 뭐 전호장이든 궁을 딱 올렸어요. 그거를 궁블락으로 확정적으로 칠 수 있다가 아니면 안 뜨는 게 좋아요. 그냥 그거는 이점 먹고 차라리 미들이나 확정적으로 칠 수 있는 거를 그냥 쳐버리세요. 그냥 궁블락으로. 애끼지 말고. 그러면 사 점 세이브잖아요. 우리가 들고 오면. 궁블락은 확정적으로 쳐버, 쳐버려야 돼요. 그냥. 예, 확실한 거. 확실한 거에 쓰는 게 좋아요. 궁블락을 엠원대 날리지 마세요. 확실한 거에다가 그냥 바로 그냥 꼽아버리세요. 그냥 궁블락. 확실하지 않은 거에다가 궁블락 쳐가지고 궁 날리면 그것만큼 손해가 없어요. 음, 요즘 들어 그 손해를 제가 자주 하, 하긴 하는데 <laughs> 예. 아, 아주 안 좋은 버릇이에요. 그거. 내가 상대방 궁을 내 궁블락으로 확실하게 칠 수 있다. 그럴 때 쓰는 거지. 예. 그러지 않고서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그렇게 이제 궁블락이 확실한 걸 쳐, 치면 <clears throat> 못해도 블락 세 개는 먹고 들어가잖아요. 그 궁블락 세 개가 우리 팀이 다 주었다. 그러면 예, 거지 뭐 이, 사, 육, 육 점 플레이가 되는 거예요. 육 점. 예, 질, 질 게임을 이길 수 있게 만든다는 거죠. 아주 좋은 겁니다. 궁블락. 이거 허투루 날리시면 안 돼요. 절대. 신중하게 확실한 거에다가 관전, 예, 저 관전 다 열려 있어요. 시합전적 관전 다 열어놨어요. 저. 그걸로 이제 장권혁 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된다면 그만큼 뭐 좋은 건 없죠. 왜냐하면 장권혁이 무과금 캐릭터잖아요. 슬등을 처음 시작한 사람들이 가장 먼저 접하는 게 일반 서태웅, 장권혁, 뭐 송태섭, 권준호 이렇게 있거든요. 안영수. 예. 그러면 상대방, 우리 그 처음 하시는 분들이 고민을 할 때 장권혁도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 무과금이니까. 그래서 장, 아, 장권혁을 좀 더 이해하고 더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러면서 이제 다른 뭐 과금 캐릭터에 욕심이 생겨서 이제 지르게 되는 거지. 망고 끝도 없이 처음 시작한 사람한테 이 게임은 존나 질러야 됩니다 이래버리고 안 하지. 이 게임 좀 맛 좀 본 다음에 이제 과금을 하는 건 이제 본인 선택이고. 장권혁 좋습니다, 생각보다. 근데 단점이 있어요. 딱 단점 하나 하나 있다. 장권혁이 초보자가 하기에 좀 힘들다기보다는 장권혁의 맛을 들리면 다른 캐릭으로 블락을 못 칩니다. 장권혁으로는 쳐지는데 다른 캐릭은 그게 블락이 안 돼요. 예, 그래서 다른 캐릭을 하다가 장권혁으로 넘어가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돼요. 권혁에 비해 다른 캐릭은 상당히 퍽퍽해요, 불 타이밍이. 그래가지고 완전 처음부터 장권혁을 딱 잡고 하는 것보다는 다른 캐릭으로 블락맛 좀 본 다음에 장권혁으로 넘어가는 거. 권혁이, 예, 권혁이 재밌어요. 그리고 옆불도 돼요. 권혁이는 옆불이란 게 있기 때문에 옆불이 상당히 좋습니다. 권혁이가. 요거 있죠. 영 점 오입니다. 옆블락.
블락 범위가 더 늘어나요. 뒤통수 블락 됩니다. 권혁이. 안 되지 않습니다. 이정환 상대하기 버거울 때 제가 이정환 등 뒤에서 때리는 걸 많이 했었어요. 됩니다. 대신에 겁나 빡빡하게 뛰어야 돼요. <laughs> 진짜. 예. 정말 빡빡하게 뛰어가지고 뛰어야지 뒷블락이 돼요. 수겸이도 뒷블락이 되고 진짜 거의 예불성으로 뛰어야 돼요. 어, 점프 안에 보고 뛰면 그냥 등 쓰담쓰담 하고 끝납니다. 노마크 슛. 예. <laughs> 예, 예불이에요. 예불 거의. 예불성으로 뛰어야지 뒷, 뒷블락이 나가요. 애가 도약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장권혁은 옆불이 범위가 더 넓기 때문에 정면에서 마크하는 것보다 옆에, 살짝 옆에서 마크하는 게 더 좋아요. 권혁이로 가장 상대하기 힘든 캐릭이요. 이건 사람마다 case by case긴 한데 저는 이정환이 제일 거지 같고요. 그리고 고대만? 궁, 궁극기를 킨 고대만, 고민구를 가지고 있는 홍익현. 예, 이 세 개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case by case인데 고대만 같은 경우는 제가 못 따라가서 블락을 못 쳐요. 예. <laughs> 뭘 따라가야지 뭐 블락을 치든 뭐 헛손질을 하든 할 텐데 못 따라가서 블락을 못 쳐요. <laughs> 근데 이제 이정환 같은 경우는 일단 간을 보죠. 처음에는 마크 잡고 그냥 부채꼴 밖에서 보다가 앵클돌이다. 앵클돌이가 보이면 그냥 겁나 뛰어댕겨요. 그냥 개 뛰어댕겨요. 근처에서. <laughs> 진짜 정신없을 정도로. 야, 차라리 가속 끼고 근처에서 계속 뛰고 있으면 이정환도 슛 쉽게 못합니다. <laughs> 이제 장권혁 스타일이 차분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차분하게 이제 마크 잡으면서 가속을 최대한 안 쓰고 그냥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저는 그거는 예, 아우 막 발이 간지러워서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온 코트 사방팔방 뛰어다니는 플레이를 잘합니다. 저는 자주 합니다. 애용하고. 상, 사람마다 다 달라요. 이게 정석이다 라고 말을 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요, 하프코트라 다행입니다. 저는 진짜 사방팔방 뛰어다니는 거 제일 좋아해요. 아예 아니에요. 정, 절대 정석은 없어요. 모든 캐릭터당 정석은 없고 그냥 기본 틀을 가지고 자기만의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그냥. 어.
어차피 이정환은 부채꼴 범위 밖에서 블락이 되니까 충분히. 근데 이제 이정환이 양옆으로 앵클을 거는 사람은 별로 안 무서운데 앞뒤로 앵클을 거는 사람들은 무섭습니다. 예. 근데 예, 장권혁은 참 예, 너무 좋은 것도 아니고 너무 쓰레기도 아니고 딱 중간. 예. 가장 중요한 거는 진짜 많이 얻어 터져보면 됩니다. 진짜 막 고대만한테 삼십 등 먹어보고, 막 홍익현한테 이십오 등 먹어보고, 신준석한테 막.